오늘의 주요 뉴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 국회 출석 전날 건강상의 이유로 불출석을 통보하자 최민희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장이 출석을 촉구했습니다. 최민희 위원장은 이일 오전 국회에서 열린 과방위 전체회의에서 이진숙 위원장이 오늘 건강 이상으로 인해 입원 중이라 출석하지 않았다며 어제 대통령과의 면담이 방송으로 중계되었기에 불출석 사유를 승인할 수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최 위원장은 방통위 설치법을 언급하며 위원장이 출석할 수 없을 경우 김태규 부위원장이 대신 출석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민수 민주당 의원은 기관장석에 답변할 사람이 없다며 이 위원장의 부재를 비판했습니다. 김장겸 국민의힘 의원은 민주당이 이진숙 위원장을 악마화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노종면 민주당 의원은 이진숙 위원장의 출근 모습이 담긴 영상을 틀며 건강 이상 주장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훈기 의원은 어제의 일련의 과정이 공영방송 장악을 위한 쿠데타라고 생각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지난 삼십일일 이진숙 위원장은 출근 첫날 케이비에스 이사와 엠비씨 대주주 방송문화진흥회 이사를 임명했고 다음 날엔 산하기관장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대통령실이 김건희 여사를 보좌할 제이 부속실 설치를 추진하고 있지만 그 실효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 여사의 통화와 문자 내용이 공개되면서 이러한 리스크를 제이 부속실이 막을 수 있을지에 대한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은 김 여사가 대선 전 자신에게 남편을 도와달라고 요청했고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만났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김 여사가 일찍부터 윤 대통령의 일에 적극 나섰음을 보여줍니다. 진중권 광운대 교수는 김 여사와의 오십칠 분 통화를 공개하며 김 여사가 명품백 수수 의혹과 관련해 사과할 의향이 있었으나 주변에서 말렸다고 전했습니다. 신평 변호사와 최재영 목사도 김 여사가 정부 주요 인사에 개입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여사의 사적 대화 내용이 공개되면서 제이 부속실의 실효성에 대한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은 제이 부속실이 김 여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할 것이라고 지적하며 회의적인 시각을 보였습니다. 이 때문에 제이 부속실보다 엄격한 특별감찰관제 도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특별감찰관은 대통령 배우자와 친족, 수석비서관 이상 공무원을 감찰하며 독립된 지위를 갖기 때문에 김 여사 리스크 관리에 효과적일 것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야 간 추천 방식에 대한 이견으로 진전이 어려워 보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공무원 인기가 하락하는 가운데 정부가 공무원 월급 인상에 이어 사라진 복지 혜택 부활을 검토 중입니다. 인사혁신처는 이천오 년 폐지된 장기근속 특별휴가제의 재도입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는 재직기간이 이십 년 이상인 공무원에게 십 일의 특별휴가를 주는 것으로 현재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만 운영되고 있습니다. 공무원 노조는 국가공무원에게도 이 제도의 재도입을 요구해왔으며 최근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인사처에 건의하면서 재도입 검토가 본격화되었습니다. 이 제도는 법률 개정 없이 복무규정만 개정하면 도입 가능합니다.
올해 국가공무원 구급공채 경쟁률은 이십일 점 팔 대 일로 천구백구십이 년 이후 가장 낮았습니다. 경쟁률은 이천십육 년 이후 계속 하락 중이며 지난해 공무원 임용 후 오 년 이내 퇴직자는 일만 삼천오백육십육 명으로 이천십구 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에 인사처는 행정안전부와 함께 공무원 업무 집중 여건 조성 방안을 발표하고 근무 여건 개선에 나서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은 연가일수 확대, 휴직 요건 완화, 승진 규모 확대, 초과근무 상한 확대 등입니다. 올해 구급 공무원 초임 연봉도 삼천십만 원으로 전년 대비 육 퍼센트 인상되었지만 여전히 낮은 수준입니다. 한국행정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오 년 미만 공무원의 오십사 점 육 퍼센트가 이직 의향을 갖고 있으며 주요 이유는 낮은 보수입니다. 공무원 보수는 이천사 년 구십오 점 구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이 년 팔십삼 점 일 퍼센트로 하락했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보수 현실화가 필요하지만 재정 여건 때문에 어렵다면서도 다양한 측면에서 공무원의 매력을 높이기 위한 조치를 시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주택거래 회복과 대출 규제 강화에 따른 수요 증가로 지난달 오 대 은행의 가계대출이 삼 년 삼 개월 만에 가장 크게 늘었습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오 대 은행의 가계대출 잔액은 칠월 말 기준 칠백십오조 칠천삼백팔십삼억 원으로 유월 말 대비 칠조 천육백육십억 원 증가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후 월간 최대 증가폭입니다. 대출 종류별로는 주택담보대출이 칠조 오천구백칠십오억 원 증가한 반면 신용대출은 천칠백십삼억 원 감소했습니다. 은행들이 가계대출 금리를 인상했으나 부동산 경기 회복에 따른 대출 수요를 막기에는 부족했습니다. 한 시중은행 관계자는 부동산 거래 회복과 주택담보대출 규제 강화에 따른 막차 수요가 큰 이유라고 말했습니다. 정책 효과는 시차를 두고 반영될 예정입니다. 기업 대출은 칠 개월 연속 증가해 칠월 말 팔백십팔조 이천이백팔십오억 원으로 한 달 사이 육조 팔천팔백삼억 원 늘었습니다. 오 대 은행의 정기예금은 십팔조 천팔백칠십구억 원 증가해 구백구조 삼천사백삼억 원이 되었고 정기적금도 일조 천이백이십칠억 원 늘었습니다. 반면 요구불 예금은 이십구조 천삼백구십오억 원 감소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뛰어난 절세 효과로 국민 재테크 수단으로 자리 잡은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아이에스에이 가입자 수가 올해 상반기 오십만 명 증가했습니다. 이는 작년 한 해 동안 늘어난 삼십만 천육백구십일 명을 훌쩍 넘는 수치입니다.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유월 말 기준 아이에스에이 가입자 수는 오백사십이만 오천팔백 명으로 작년 말 대비 사십구만 삼천팔백십육 명 증가했습니다. 같은 기간 아이에스에이 투자 금액은 오조 사백삼십이억 원 증가해 이십팔조 오천이백삼십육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아이에스에이는 이자와 배당소득, 국내 상장 주식 이익과 손실을 합산해 일반형 기준 이백만 원, 서민형은 사백만 원까지 비과세되고 초과 금액에 대해 구 점 구 퍼센트 분리과세가 적용되는 세제형 계좌입니다. 정부의 세제 혜택 확대 추진으로 가입자 수와 투자 금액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아이에스에이 유형별로는 신탁형과 일임형은 각각 오만 삼천사백오십팔 명, 삼천백삼십일 명 줄었지만 중개형은 오십구만 육천오백이십이 명 늘었습니다. 투자 금액도 신탁형은 삼천백팔십억 원 늘고 일임형은 삼천백삼십일억 원 줄었지만 중개형은 오조 삼백팔십사억 원 증가했습니다. 중개형 아이에스에이 누적 투자 금액은 십삼조 오천오백칠십구억 원으로 신탁형을 추월했습니다. 업권별로는 증권사 아이에스에이가 상반기 오십구만 이천이백오십 명 증가한 반면 은행은 구만 팔천사백이십구 명 줄었습니다. 투자 금액도 증권사는 오조 팔십사억 원 증가했으나 은행은 팔백육십육억 원 증가에 그쳤습니다. 아이에스에이 유형별 자산 운용 비중은 신탁형이 예적금 구십오 퍼센트, 일임형이 해외 주식형 펀드 삼십칠 점 육 퍼센트, 중개형이 주식 사십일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중개형 아이에스에이의 인기 상승으로 증권사들은 아이에스에이 개설 이벤트를 연중 진행 중입니다. 한 대형 증권사 관계자는 중개형 아이에스에이는 주식 직접 투자와 국내 상장 이티에프를 통한 미국 주식과 배당 선호 현상으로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크게 늘었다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세법 개정안을 통해 아이에스에이 납입 한도를 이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으로, 비과세 한도를 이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한국의 칠월 수출이 전년 동월 대비 십삼 점 구 퍼센트 증가하며 십 개월 연속 증가세를 이어갔습니다. 칠월 수출액은 오백칠십사억 구천만 달러로 반도체 수출은 백십이억 달러를 기록하며 전년 대비 오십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반도체, 컴퓨터, 무선통신기기 수출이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며 전체 수출 증가를 이끌었습니다. 칠월 자동차 수출은 오십사억 달러로 전년 대비 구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하이브리드차 수출은 삼십일 점 칠 퍼센트 증가했으나 내연기관차와 순수전기차 수출은 각각 십 점 영 퍼센트, 삼십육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유럽연합 이유를 제외한 여덟 개 주요 시장에서 수출이 증가했습니다. 대중국 수출은 십사 점 구 퍼센트 증가한 백십사억 달러, 대미 수출은 구 점 삼 퍼센트 증가한 백이억 달러로 역대 칠월 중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칠월 수입액은 오백삼십팔억 팔천만 달러로 전년 대비 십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원유와 가스 수입 증가로 에너지 수입액이 십일 점 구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칠월 무역수지는 삼십육억 이천만 달러 흑자를 기록하며 월간 무역수지는 십사 개월 연속 흑자를 유지했습니다. 올해 일월에서 칠월 누적 무역수지 흑자 규모는 이백육십칠억 달러로 이천십팔 년 이후 최대입니다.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칠월 수출이 전년 대비 십삼 점 구 퍼센트 증가하며 하반기 수출도 순조롭게 시작했다며 정부는 역대 최대 수출 실적 목표 달성을 위해 민관이 함께 수출 확대에 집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날씨입니다. 팔월 삼일 토요일인 내일도 전국적으로 가마솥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서울의 한낮 기온은 삼십삼 도, 대전과 춘천은 삼십사 도, 강릉은 삼십오 도까지 오를 전망입니다. 토요일은 충청 이남 지역에, 일요일은 강원 영서와 영남 지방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한 차례 더 내릴 예정입니다. 외출 시 양산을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열대야와 찜통더위는 다음 주까지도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온열질환의 위험이 커지고 있는 만큼 여름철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